오늘 새벽 0시쯤 서울 동대문구 제기동의 다세대 주택에서 불이 났습니다. 13중 10억 원의 불길이 5층짜리 건물을 삼킬 듯이 휩쓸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계속 물을 뿌리지만 불길은 1층 주차장 천장을 넘어 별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이 불로 1층 필로티 주차장 바로 위층에 살던 60대 남성이 숨졌습니다. 20대 여성이 심정지 상태로 병원에 옮겨졌지만 이후 호흡과 맥박을 회복했습니다. 또 전신 화상 2명 등 중경상을 입은 이들이 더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주차장에 세워진 리어카의 폐지가 불이 시작된 도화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피해를 키운 요인은 많았습니다. 주민들이 평소에 드나들던 출입구는 이 주차장 안쪽에 있습니다. 출입구를 포함한 주차장 전체가 검게 탄 차에 남아있고 지금은 경찰의 출입 통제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유일한 출입구는 불길에 휩싸였고 옥상도 없어 위로 대피할 수도 없었습니다. 건물 1층 주차장은 3명이 막혀있는 필로티 구조였고 열 스프링클러는 없었습니다. 지난달 화재로 6명의 숨졌던 경기 광명의 아파트처럼 필로티가 화재 확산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주차장 천장은 폴리카보네이트 소재여서 불꽃에 취약했습니다. 2020년 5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던 과천 방음터널 화재 당시의 기억도 있는데 불길은 순식간에 확산되며 유독가스를 내뿜는 특징이 있습니다. 현행법상 지난해부터 신축 다세대 주택에 스프링클러 설치가 의무화됐고 2019년부터는 3층 이상 건물에 폴리카보네이트와 같이 불에 취약한 외장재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불이 난 건물은 2014년에 지어져 적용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경찰은 인근 CCTV 영상을 등을 토대로 방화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MBC 뉴스. 어젯밤 9시쯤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의 한 아파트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은 1층 필로티 주차장에서 시작됐습니다. 불길과 검은 연기가 순식간에 꼭대기까지 치솟았습니다. 피해는 컸습니다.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던 60대 주민 3명이 숨졌습니다. 전신 화상 등 중상자만 9명인데 그중 6명은 아직 의식이나 호흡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민 50명이 유독가스를 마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창문 밖에서 한 남성이 불길과 연기로부터 빨리 내려오라고 외쳤고 주민들이 밖으로 나오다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CCTV 확인 결과 1층 주차장 천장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전기적 누설로 인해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천장의 전선에서 전기가 흐를 때 합선이 발생해 화재가 발생한 것이 확인된 겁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합동감식을 통해 누전에 의한 화재 여부를 확인하고 정확한 원인을 규명할 방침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